어, 현대차만 있나요? 오늘 현기차 특집 아닌가요? 그래서 기아 차량도 지금 라인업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번째 차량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 어, 근데 삼 점 삼 지디아이의 노블레스급으로 가져왔고요. 주행거리도 역시나 비교적 그래도 많지 않은 편으로 가져왔어요. 십오만 킬로미터 넘는 차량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와, 판매가가요, 소나타보다 쌉니다, 여러분.
네, 네, 네. 와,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요?
천사백삼십만 원. 야, 여러분, 그냥 케이 세븐 아닙니다. 올뉴 케이 세븐이에요. 거기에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앞선 차량을 또 비교를 해드리자면 연식은 같습니다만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걸 감안해서 금액적인 부분에서 거의 소나타보다도 더 저렴하게 천사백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십육 년식이면요, 소나타나 연식이 똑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요, 맞아요.
<laughs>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는 많이 뛴 게 아닙니다. 얘도 따지면요, 칠 년 된 겁니다.
맞죠. 네.
칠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 많이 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음.
신차가가 삼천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신차 대비해서요, 육십 퍼센트 이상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쵸. 그래서 주행거리 대비 저희가 금액대는 천사백만 원대에 가져왔는데요. 일단은 케이 세븐이 소나타급이랑 봤을 때 엄청난 트림이 올라갔다는 것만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노블레스급이라는 거 강조합니다.
네, 전면에 보시면요, 여기 또 마찬가지로 여기 운전석의 헤드램프, 네, 조수석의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어, 그릴이 이제 바뀌죠.
네.
여기 그릴도 깨끗하고, 네, 범퍼의 하단 상단, 아, 여기 보시면 사구, 예, 안개등 사구, 네, 아, 틀리죠.
맞아요. 여기 사구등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한 개짜리랑 또 사구가 이렇게 또 멋있어요.
당연히 다르죠. 그리고 밤에 주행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안전적인 부분도 좋습니다.
네, 전면 유리, 네, 썬팅 돼 있기 때문에, 네, 썬팅 추가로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오늘은 뭐 타이어가 그냥 뭐 다 좋습니다, 여러분. 얘도 타이어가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아 있어요.
네.
깨, 많이 남아 있고, 뭐 휠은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네. 음.
두 군데. 어, 살짝 스크래치 있고, 여기 한국, 네, 타이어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음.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측면을 한번 볼까요? 여기 또 뭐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여기 또 앞문, 뒷문, 뭐 뒤핸들까지.
네.
어, 포인트는 여기 피피에프 필름
음. 아하. 피피에프 필름 들어가 있구나.
어, 발라놨고요. 안에 보시면, 아, 여러분 또 시트가 브라운 시트예요.
네. 음흠.
여러분 보세요.
어머.
시트가 브라운 시트입니다. 요게, 그죠?
어머, 이것도 또 메리트가 있죠.
전동 시트, 여기 메모리 시트, 아, 또 전동 핸들, 전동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좋습니다. 네.
중요한 거 요거예요, 여러분.
음.
시트가 요거 브라운 시트라는 거, 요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all black 차량만 보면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둔탁해 보인다는 느낌을 내부에서 브라운 시트가 한 번 더 부드럽게 잡아주기 때문에 요건 디자인적인 감성이 들어가 있고 우드 트림과 같이 약간 tone on tone으로 매치하실 수 있다는 것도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내부적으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외관 상태 한 번 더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 여기 가장자리에만 살짝, 네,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십칠 년형 들어가 있고요.
자, 후미 쪽 한번 볼까요?
음, 음, 혹시 케이 세븐은 저는 뒷면이, 그러니까 현대 기아의 부분은 살짝 트렁크가 넓게 펴져 있다면 그 기아 차량은 살짝 후미 부분이 약간 앞으로 나가 있어서 동그란 쉐입이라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이뻐요. 네, 범퍼 보시면 감지기, 네, 사구 들어가 있고, 네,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네. 음.
하단과 상단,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고요.
음.
트렁크 보겠습니다.
네.
안에도 널찍하죠.
맞습니다. 정말 비교적으로 오늘
네, 깨끗해요. 안에 보시면 아우, 수납 공간 넉넉해요.
어, 그렇네요. 역시 네, 타이어 키트도 있고요.
네, 안쪽 깨끗하죠, 여러분. 네.
음, 좋아요.
뭐 오늘 나온 차량들이 그렇게 비싼 차량들이 아닙니다. 뭐, 어, 천만 원대 초반부터 중반, 후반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여러분 이 천사백만 원대에 아, 이 십육 년식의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삼 노블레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음. 음.
어디 측면 볼까요?
그니까요. 음.
뒤횡다, 뒷문, 앞문 뭐 다 깨끗해요.
음.
어쨌든 여기는 문에는 다 피피에프 필름이 네, 발려 있어요, 여러분.
들어가 있네요. 네.
자, 그럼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브라운 시트가 확실히 고급져 보여요.
와, 헉, 그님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
멋져 보이고요.
어, 그러니까 진짜 저 여태까지 계속 블랙 베이스만 보다가 갑자기 브라운으로 확 바뀌니까 이게 지금 어떤 브라운이냐면 살짝 팥죽 느낌의 브라운이어서 완전 진한 브라운이라기보다는 조금 초코색의 느낌이 나는 브라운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브라운과 비교를 했을 때 우리가 우드 트레인이라면 살짝 밝아서 조금 더 어, 부담스럽다 하실 수 있는데 톤이 진짜 진중한 듯한, 그러니까 약간 이탈리아의 그 신사분들이 입을 만한 듯한 느낌의 브라운 정장의 베이스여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시트 컨디션은 양호합니다. 앞에도 깨끗하지만 뒤에도 사용감 많지 않고요.
네. 음.
어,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네요.
음.
조수석에 walk-in 스위치.
어머, 좋아요.
바닥에도 뭐 출고 당시 매트 깔려 있는데 매트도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어, 여러분 천정도 깨끗해요.
네. 음. 저 개인적으로 오늘 라인업에서 올뉴 케이 세븐 좀 빨리 빠질 것 같아요.
천정 진짜 깨끗해요.
일단은 옵션적인 부분에서 좋잖아요.
근데 금액대가 좋아요.
어, 맞아요.
금액대 오늘 라인업이요.
어, 어, 그러니까요.
딱 천만 원대 초반, 중반, 후반 딱 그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또 가장 또 많이 구-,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이 타는 소나타, 그랜저 케이 세븐, 그랜저 아이지, 뭐 제네시스 딱 그 라인업을 맞춘 겁니다, 제가.
네. 어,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부담이 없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되팔 때도 사람들이 많이들 선호하시는 차량 라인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그 라인업 중에서도 어느 정도의 이제 처음에 우리가 샀을 때 조금 메리트가 있는지 여러분 따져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케이 세븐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연코 말할게요. 네.
어, 일단 이 친구는 뭐 딴 건 모르겠지만 이 브라운 시트, 아, 이 브라운 시트가 가지고 있는 이게 또 고급짐, 어, 확실히 있고요.
맞아요. 그쵸.
어, 주행거리가 어, 십만 팔천 킬로미터. 근데 또 이게 소나타를 타다가 또 케이 세븐을 딱 타니까 뭔가 좀, 뭔가 좀 틀려요.
음. 아우, 다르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제가 계속 빨리 나갈 것 같다고 얘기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맞아요.
물론 소나타 앞전 차량도 옵션적인 부분에서 좋기 때문에 내가 안쪽에서 타고 놀 때 그 느낌이 좋지만 케이 세븐에서 보여지는 이 무언가의 고급스러움은 또 다른 의미거든요.
네, 맞아요. 아, 그렇죠. 그죠. 일단 전동 핸들, 그리고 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음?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아, 다 있죠. 네.
저 보세요. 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 네, 키 두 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죠.
네.
아날로그 시계 있죠.
네.
버튼들 까진 거 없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 어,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와.
와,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아, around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아하, 아니, 근데 그래도 지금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
<laughs> 근데 그럼요. 들어가 있죠. 에이치유디 있죠. 열선 통풍 있죠.
에이치유디. 음.
그러니까 근데 금액대가 여러분 천오백 대가 안 됩니다. 오늘 나오는 이 라인업이 천사백만 원대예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고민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아, 그린, 소나타 사야 되나? 그랜저 사야 되나?
어, 너무 고민될 것 같아요.
케이 세븐 사야 되나? 아, 이게 갈등이네.
근데 저는 이제 그러면 좀 타겟층을 나눠드리고 싶은 게 일단 케이 세븐은 뭐 말씀드릴 필요 없이 네.
어, 케이 세븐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탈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어.
소나타는 약간 좀 뭐, 집에 있는 와이프 아니면 사회초년생, 그래도 아무래도 급급이 좋고요.
저렴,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약간 내가 처음에 신차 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첫 차로는 소나타급인데 그래도 안전적인 부분에 옵션이 많이 들어갔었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 아까 봤을 때 크루, 크루, 어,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도 들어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차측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메리트의 부분에 있어서 좋아라 하실 것 같고요.
맞아요.
나머지 뭐 그랜저라던가 지금 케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어떤 차량을, 어, 선택을 하시든 뭐 금액대가 맞아요, 여러분.
네.
뭐 천만 원 초반대, 중반대, 후반대까지 다 나오지만은 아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네. 네.
맞아요. 돈만 있으면 종류별로 다 사고 싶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심지어 거기다 꽃까지 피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담았는데요.
네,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여러분 상당히 저렴해요.
네.
천사백삼십만 원.